숫타니파타 까씨 바라드와자의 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 닥기나기리에 있는 에까날라라라는 바라문 마을에서 마가다인들 사이에 계셨다. 그때 바라문 까씨 바라드와자가 파종할 때가 되어 오백 개 가량의 쟁기를 멍에에 묶고 있었다. 마침 세존께서는 아침 일찍 옷을 입고 발우와 가사를 들고 탁발을 하기 위해 바라문 까씨 바라드와자가 일하는 곳으로 찾아가셨다. 바라문 까씨 바라드와자는 음식을 나누어 주고 있었다. 그래서 세존께서는 바라문 까씨 바라드와자가 음식을 나누어 주고 있는 곳으로 가서 한쪽에 서 계셨다. 마침내 바라문 까씨 바라드와자는 세존께서 탁발을 하려고 서 계신 것을 보았다. 보고 나서 세존께 이와 같이 말씀드렸다. 수행자여, 나는 밭을 갈고 씨를 뿌리며 밭을 갈고 씨를 뿌린 뒤에 먹습니다. 그대 수행자도 밭을 갈고 씨를 뿌린 뒤에 드십시오. 바라문이여, 나도 밭을 갈고 씨를 뿌립니다. 밭을 갈고 씨를 뿌린 뒤에 먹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대 고따마의 멍에도 쟁기도 쟁기날도 모리막대도 황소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고따마시여, 그대는 이렇게 바라문이여, 나도 밭을 갈고 씨를 뿌립니다. 밭을 갈고 씨를 뿌린 뒤에 먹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바라문 까씨 바라드와자는 세존께 시로써 말했다. 그대는 밭을 가는 자라고 주장하지만 나는 그대가 밭을 가는 것을 보지 못했네. 밭을 가는 자라면 묻건대 대답하시오. 어떻게 우리가 그대가 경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믿음이 씨앗이고 감간의 수호가 비며 지혜가 나의 멍기와 쟁기입니다.
부끄러움이 자루이고 정신이 끈입니다. 그리고 새김이 나의 쟁기날과 모리 막대입니다. 몸을 수호하고 말을 수호하고 배에 맞는 음식의 양을 알고 나는 진실을 잡초를 제거하는 낫으로 삼고 나에게는 온화함이 멍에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속박에서 평온으로 이끄는 정진이 내게는 짐을 싣는 황소입니다. 슬픔이 없는 곳으로 도달해서 가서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밭을 갈면 불사의 열매를 거두며 이렇게 밭을 갈고 나면 모든 고통에서 해탈합니다. 이때 바라문 까씨 바라드와자는 크나큰 청동 그릇에 유미죽을 하나 가득 담아 스승에게 올렸다. 고따마께서는 유미죽을 드십시오. 당신은 진실로 밭을 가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당신 고따마께서는 불사의 과보를 가져다주는 밭을 갈기 때문입니다. 실을 읊은 대가를 나는 받지 않습니다. 바라문이여, 그것은 바로 보는 이에게 옳지 않습니다. 실을 읊은 대가를 깨달은 이는 물리치니 바라문이여, 이치를 따른다면 그것이 청정한 행위입니다. 번뇌가 부서지고 의심이 소멸된 완전한 님, 위대한 성자에게 다른 음식과 음료수를 달리 봉사하십시오. 공덕을 바라는 자에게 그것은 복밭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존자 고따마시여, 이 유미죽을 저는 누구에게 드려야 합니까? 바라문이여, 신들의 세계, 악마들의 세계, 하느님들의 세계, 성직자들과 수행자들의 후예들, 그리고 왕들과 백성들의 세계에서 여래와 그의 제자를 빼놓고는 아무도 이 유미죽을 먹고 소화시킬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바라문이여, 이 유미죽은 생물이 없는 물에 버리시오. 그래서 바라문 까씨 바라드와자는 그 유미죽을 생물이 없는 물속에 쏟아버렸다.
그런데 그 유미족은 물속에 버려지자마자 부글부글 소리를 내면서 많은 거품을 내뿜었다. 마치 온종일 떼약볕에 뜨거워진 호미날을 물속에 던지자 부글부글 소리를 내면서 많은 거품을 이는 것과 같았다. 이때 까씨 바라드와자는 모골이 송연하여 두려워 떨면서 세존의 곁에 다가섰다. 그리고 세존의 두 발의 머리를 조아리며 여쭈었다. 존자 고따마시여 훌륭하십니다. 존자 고따마시여 훌륭하십니다. 존자 고따마시여, 마치 넘어진 것을 일으켜 세우듯이, 가려진 것을 열어 보이듯, 어리석은 자에게 길을 가리켜 주듯이, 눈을 갖춘 자는 형상을 보라고 어둠 속에 등불을 가져오듯이, 존자 고따마께서는 이와 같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리를 밝혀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세존이신 고따마께 귀의합니다. 또한 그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또한 그 수행승의 참모임에 귀의합니다. 저는 세존이신 고따마 앞에서 출가하여 구족계를 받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라문 까씨 바라드와자는 부처님 앞에서 출가하여 구족계를 받았다. 그 후 홀로 떨어져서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정진하였다. 그는 오래지 않아 훌륭한 가문의 자제들이 그러기 위해 올바로 집에서 집 없는 곳으로 출가했듯이 위없이 청정한 삶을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곧바로 알고 깨달아 성취했다. 그는 태어남은 부수어졌고 청정한 삶은 이루어졌고 해야 할 일은 다 마쳤고 더 이상 윤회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알았다. 마침내 존자 까씨 바라드와자는 거룩한 님 가운데 한 분이 되었다. 까씨 바라드와자의 경이 끝났습니다. 까씨 바라드와자의 출가 이야기가 나오는 그런 경전인데요. 이 인연담 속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밭을 갈고 농사를 짓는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위해, 재물을 위해 경제활동을 하고 밭을 갈고 논을 가는 행위가 진정한 자신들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논을 갈아, 마음의 밭을 갈아, 의식을 성장시키는 것, 의식을 청정하게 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고 근본적인 일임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가 번뇌의 잡초를 뽑아버리고 마음 농사에 성공하셔서 보다 청정하고 가치 있는 의식을 하루라도 빨리 성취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까씨 바라드와자의 경이 끝났습니다.